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네, 완벽한 조합까지 이루어져 있고요. 아빠의 드림카에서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문의량이 폭주하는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비엠더블유의 베스트셀링카, 제 옆에 있는 오 시리즈 오이팔 아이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천백칠십구만 원, 천백칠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오이팔 아이 차량 문의 중에서 가장 문의 많이 들어오는 게 이 화이트 바디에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거든요. 그 조합 어렵게 준비해봤습니다. 거기에 또 이천십사 년형 모델부터 전동 트렁크 옵션, 전자식 계기판, surround view까지 모든 걸 다 누려볼 수가 있고요. 자, 이 차량 이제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천십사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까지 갖고 있습니다. 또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이 오이팔 아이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시면요, 정말 이쁜 화이트 컬러로 추구가 되어 있습니다. 또 kidney 그릴에 이렇게 가드까지 잘 붙여주셨고요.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이렇게 또 sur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절반가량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사이드미러 아래쪽에도 당연히 네, 이렇게 서라운드 카메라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교환된 부위가 없다 보니까 단차, 도색 차이 같은 거 전혀 느껴보실 수가 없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시면요, 후면부도 뭐 틴팅 상태, 리드, 범퍼, 테일 램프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전혀 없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십사 년식 이후부터는 전동 트렁크 옵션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양호! 안쪽에 봤을 때는 정말 널찍널찍한 그리고 청결한 트렁크 적재 공간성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지금 오이팔 아이 차량의 지금 외관 상태까지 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가장 선호하시는 브라운 시트 조합까지 들어가 있고요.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차량 가솔린 차량이고요. 정말 정숙하고 또 전 차주님께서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일 열, 이 열에 모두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해 드릴게요. 천장에 보시면은 개방감 넘치는 썬루프 옵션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개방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드한 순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지선과 함께 연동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 그래픽까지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이백칠십 도 surround view 옵션도 작동 잘 되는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내려오시면요, 각종 라디오, 미디어 퀵 버튼들, 그 아래쪽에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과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자, 그 아래쪽 봤을 때는 전자식 기어봉 들어가 있습니다. 뒤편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상태 양호하고 핸들 커버까지 잘 씌워주셨고요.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도 작동 잘 되고 있고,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기능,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버튼들, 계기판 쪽 보시면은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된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계기판에 경고등 뜬 거 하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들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트 아래쪽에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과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옵션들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앞좌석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공간적인 부분 전혀 부족하지 않고요. 또 이렇게 사이드 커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에도 전 차주님께서 ambient light까지 모두 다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거기에 또 앞에 봤을 때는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에 뒷좌석만 따로 컨트롤할 수 있는 네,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전체적인 오이팔 아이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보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오 시리즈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정말 정숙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이천십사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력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천백칠십구만 원, 천백칠십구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손 팀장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완벽한 조합, 바로 화이트 바디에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의 완벽한 조합까지 이루어져 있고요. 가장 인기가 많은 조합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 차량 십사 년 이후 모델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전자식 계기판, surround view까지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오이팔 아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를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이팔 아이 차량 완벽 꿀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셨다고 하면요, 종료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